시간 제한 철회하라. 손실보상 소급 시행.
자, 오늘 삭발 신청하신 분 중에 여기서 지금 기자분들이 인터뷰를 원하고 있으니까 신청하신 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영업자들은 오는 이십 일까지 모임 인원과 영업시간 제한이 연장되면서 심각한 경영난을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오미크론 확산세에 연일 최대 확진자를 기록하면서 안 그래도 없는 손님이 뚝 끊겼다며 어떻게 버텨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소연하고 있는데요. 자영업자 한 분의 이야기 들어보시겠습니다.
영업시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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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급 적용 보장하고 손실보상 실시하라! 집합제한 철폐하고 생계대책 마련하라! 우리도 국민이다! 생명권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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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크게 삼 초간 함성 한번 드리겠습니다. 함성 시작! 자, 다시 한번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 목이 터진 것 같으니까. 집합제한 철폐하고 영업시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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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합제한 철폐하고 생계대책 마련하라!
자영업자 다 죽었다. 정부가 책임져라. 이 년을 참아왔다. 더 이상은 못 참겠다. 못 참겠다. 못 참겠다. 못 참겠다. 이따 행정가 시작되면 여러분들은 지금까지의 울분을 토하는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자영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부의 정책으로 인하여 희생된 우리 자영업자 여러분들이 이백구십구 명 정부 정책을 안 따를 수가 없어서 이렇게밖에 모일 수가 없습니다. 끝까지 자리를 해주시고 우리의 외침이 정치하는 모든 분들에게 울림이 될 수 있으면 하는 것이 오늘 바람입니다. 정부는 아홉 시까지만 영업을 하고 방역법 위반하는 건 처벌을 한다고 합니다.
참았다. 더 이상 못 참겠다. 못 참겠다. 못 참겠다. 네, 준비하셔가지고 시작하라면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조금 천천히 해주세요.
저희들이 여의도에서 이백구십구 명이 삭발식을 가졌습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묵부담으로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도 집합 제한 아홉 시까지 영업하라는 이 정부
죄가 있었다면 그것이 무엇인지 감히 전 국민에게 묻고 싶습니다. 피땀 흘려 모은 돈으로 내 가게 하나 만들어서 부모님 자식들 먹여 살리고 직원들, 알바생들, 거래처들과 알뜰히 가게 꾸려서 번 돈 나눠 쓰고 나라에도 성실히 세금 내면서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온
우리 가진 것 비록 적어도 손에 손
가게 영업 종료 후에 마감이 아닌 우리의 삶을 마감해야만 하는 죽음의 기로에 서 있는 것을 지금 정부 관계자분들은 보이지 않는다는 말씀입니까?
K방역이 성공적이라고 대한민국 살기 좋은 것이라고 하는데 저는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었나요? 방역 실패 인정하시고 당장 오늘부터 모든 제한 철폐하십시오. 한 시간, 두 시간 숫자 만지작거리지 마시고 조건 없이 모든 제한 없애십시오. 아홉 시, 열 시, 열두 시 아무 소용없는 거 이 년 동안 학습했으면 이제 앞뒤 안 맞는 방역이라는 것은 아이들도 다 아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삶을 짓밟고 빼앗고 희생시킨 그 대가, 돈으로도 환산 안 될 그 대가 반드시 치르셔야 됩니다. 더 이상 이 추운 길거리가 아닌 각자의 영업장에서 제자리 지킬 수 있도록, 생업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이후에 모든 제한 철폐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 목소리가 들릴 수 있도록 함께 외쳐주세요. 자영업자도 국민이다. 자영업자의 생존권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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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제한 철폐와 막대한 손실보상 즉각 시행하라. 감사합니다.
얼마나 분노에 차셨으면 부자는
자영업자들은 죄가 없다. 우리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국민과 공보를 위해 집합금지 영업 제한 조치에 기꺼이 협력했을 뿐이다. 그럼에도 오히려 우리 자영업자들을 벼랑 끝으로 몰아선 안 된다. 나라의